성도 여러분, 오늘은 교회력으로 주현절 후 일곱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사순절을 시작하기 바로 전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력으로는 산상변모 주일이라는 이름으로 기념합니다. 성경에 이 산상변모 사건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보면 산상변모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읽어서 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도 특별히 세 명의 제자를 선발하시고는 함께 산에 가자 하십니다. 그렇게 주님께 택함받은 세 명의 제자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높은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습을 Transfiguration, 변모하셨습니다. 성경은 그때의 그 예수님의 그 얼굴이 마치 해와 같이 빛났고 예수님의 옷은 빛과 같이 희어졌다고 증언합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있기 전 수삼일 전에, 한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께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밝히십니다. 나 메시아다. 제자들에게 밝히시더라. 선명하고 아주 분명하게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제 후로는 이따가는 고난을 받게 될 거야. 그리고는 그 고난으로 인하여 죽게 될 거야. 죽은 후에는 다시 살아나게 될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제자들의 심정 말입니다. 여러분들이야 원체 믿음이 좋아서 다 알고 있었다는 표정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겠지요. 사실 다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끼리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모르는 척 하느라 힘들었습니다. 뭐 이런 표정을 짓고 있었겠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 얘기를 듣던 그 순간 매우 크게 당황했음을 성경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때에 제자 중 한 사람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뭔 가당치도 않은 소리를 하십니까? 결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을 붙들고 항변하는 베드로에게 했던 유명한 그 말씀을 여러분 아십니까?
자신을 붙들고 항변하는 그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장애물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어찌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저 사람의 일만 생각하냐, 호되게 베드로를 향하여 꾸짖으셨다라는 겁니다. 그 일이 며칠 되지 않고 오늘 산상변모의 사건이 있었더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변모하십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해같이 옷은 빛같이 빛나는데 그 순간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조명을 동원하시고 그 순간 하나님께서 사운드를 트시는데 하늘은 신비한 빛과 구름으로 자욱하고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는 내가 기뻐하는 자다. 니들은 그의 말을 들어라. 고난받다가 죽게 될 것이라는 그분의 말씀 들어라. 죽은 후에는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그분의 말씀을 들어라. 믿어라. 고난이 끝이 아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부활이 있다. 믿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산상변모 주일을 맞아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보고 그 질문에 답도 한번 해보십시다. 나 어떤 제자인가? 나 어떤 제자인가? 어떤 제자로 내가 지금까지 살고 있는가? 불편한 말씀, 부담스러운 말씀, 주님 하지 마십시오. 듣고 싶은 말씀, 듣기 편한 말씀, 부담 없는 말씀만 좀 해주십시오 라고 주님께 말하고 사는 그런 제자는 아닌지 우리 한번 스스로 한번 묻고 답을 해보십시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일 후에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이 뭡니까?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은 나를 사랑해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험한 십자가의 길, 그 죽음의 길, 그러나 그 사랑의 길을 걸어가신 내 구주 예수님을 깊이 깊이 생각하는 절기가 바로 사순절입니다. 그래서 옛부터 우리 신앙의 선대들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해오던 것이 있었습니다. 뭘 했나? 내가 이 사순절 기간만이라도, 이 기간만이라도 예수님의 고난, 그 사랑을 내가 잊지 않고 살리라. 주님의 고난 혼자 보내실 수 없으니 나도 따라가리라 하는 심정으로 사순절기를 지켜왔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갈비를 좋아하던 이 사람이 내가 이 기간만이라도 내가 좋아하는 이 갈비 먹지 말자. 평소에 코인 노래방을 좋아하던 이 사람이 내가 이 기간만이라도 코인 노래방 덜 가고 예수님께 더 집중하며 살보자, 이렇게 몸부림을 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이 시간만이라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생각하자, 사자 하자 몸부림치다가 일 년 지나고 십 년 지나고 백 년 지나고 천 년 지나고 이천 년 지나가다 보니 처음 출발했던 그 정신이 온데간데 없이 껍데기만 남아있더라. 사순절이 되면 금식해야 하고, 사순절이 되면 오락하면 안 되고, 사순절이 되면 경건과 절제에만 몸부림쳐야 한다라는 이 형식만 남더라. 그래서 생겨난 것이 뭐가 있는가 하니, 저기 유럽의 기독교 문화가 오래된 나라들을 여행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사순절 시작하기 일주일 전에 이들은 축제를 엽니다. 그 축제의 이름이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이게 뭐냐? 이 말은 고기를 먹지 않는다라는 뜻인데, 사순절 시작하기 일주일가량 전부터 카니발 축제를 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앞으로 일주일 뒤에는 내 좋아하는 고기 안, 안 먹을 테니, 내 좋아하는 오락 안 하고 살 테니, 이 일주일만이라도 실컷 먹고 실컷 할 수 있도록 제발 날 좀 내버려 두세요 라는 취지로 축제를 열더라 하는 것입니다. 까르네 레바레, 고기 안 먹겠습니다. 앞으로 사순절 되면 경건하게 살 테니 이 일주일만이라도 물리도록 고기 먹고 물리도록 놀도록 Don't touch me, 날 좀 내버려 달라는 그런 발상을 하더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난 내 나이 칠십 대면 내 발로 걸어서 교회 갈 테니 그 전까지는 교회 가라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내 나이 칠십 대면 내가 알아서 예수 믿고 교회 갈 테니 제발 그 전에는 예수 믿으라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이런 발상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이런 발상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먹고 살기 힘들 때는 마라나타, 좀 오십시오. 힘들어서 못 살겠습니다. 힘들 때는 마라나타 마라나타 와달라고 소리쳤는데 먹고 살만하니 천천히 오십시오. 기왕에 늦으셨으니 천천히 오십시오라고 말하고 살더라. 그게 누구라? 저와 여러분입니다. 처음 대출을 일으켰을 때는 이거 어떻게 갚나? 아이고 주님 어서 오십시오 했더니 일 년, 일 년, 십 년, 이십 년 갚아나가다 보니 다 갚아버렸습니다. 어떤 마음이 듭니까? 주님, 이제부터 좀 편하게 살볼 테니 천천히 오십시오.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베드로의 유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유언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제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 이제 가야 될 때가 돼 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잊지 말라고, 여러분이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살라고 다시 여러분 앞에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베드로의 유언이 일 장 십육 절부터 시작되는데, 여러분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소리를 합하여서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아멘.
주님 오시겠다고 하셨는데, 곧 오시겠다고 하셨는데 어째서 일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다 되어가도 왜 주님 오시지를 않는가? 당시 성도들이 그런 고민에 깊이 빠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오시지를 않을까? 주의 재림이 지연되는 이 현실 앞에서 성도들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교회 안에 어떤 교사들이 들어와서 뭐라고 말을 했는가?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이 이야기를 이 교묘히 들어온 이, 선, 이 선생들이 자신의 입맛대로, 자신의 취향대로 성경을 이렇게 저렇게 요리해서 성도들에게 가르치더라는 것입니다. 당시 그 사회에 만연했던 사회 철학 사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소시적 이 학창 시절에 한 번씩 꼭 들어보셨을 만한 용어입니다. 에피쿠로스 학파의 쾌락주의 들어보셨지요? 에피쿠로스 학파. 이게 뭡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즐겨라, 즐겨라 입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뭘 그렇게 눈치 보고 두려워하면서 미안해하면서 사냐? 죽음? 그거 죽는 순간에 그 느끼지도 못해. 죽고 나서 벌 받을까 봐 두려워? 그런 생각하지 마. 그럴 필요 없어. 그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가고 싶은데 다 가. 본성대로 살아. 편하게 살아. 이게 그 당시 사회에 만연했던 철학 사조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교회 안에도 들어왔는데 교회 안 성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 그래도 되는 거야? 예수 믿는 내가 그렇게 살아도 되는 거야? 성도들이 헷갈려 합니다. 사도들을 통하여 전해들은 복음은 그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고, 나도 예수님처럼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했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소망 가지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그렇게 아끼며 살아야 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그렇게 살 필요 없이 편하게 본성대로 살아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주니 귀가 솔깃한 것입니다. 그리 살아도 되는가 봐. 그때 사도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선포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은 교묘히 만든 이야기가 아니다. 그날도 우리들은 그 거룩한 산에서 주님께서 당신의 위엄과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을 친히 보았다. 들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말씀하시는 하늘의 음성을 우리가 친히 들었다. 그때 주님께서는 하늘 아버지께로부터 존귀와 위엄과 영광을 받으셨고 그 모습을 우리가 직접 보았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십구 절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소리를 합하여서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뭔 소리입니까? 입맛 따라 취향 따라 네 멋대로 성경 해석해서는 안 된다고 베드로가 경고합니다. 이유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께 받아 전한 이 말씀을, 그 말씀은 나더러 요리해 먹으라고 주신 밀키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먹고 싶은 건 넣고 네 먹기 싫은 거는 빼고 네 취향 따라 양념 쳐서 먹으라고 주신 요리가 아니요, 그 자체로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주신 말씀대로 먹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말합니다. 너희 믿음을 받은 사람들아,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하늘로부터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성도들아, 에피쿠로스 학파의 쾌락주의가 뭔 소리냐? 본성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
우리는 본성대로 살 존재가 아니요 신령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 믿음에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우애를, 우애를 그 위에 사랑을 더해라고, 성숙해져 가야 한다고, 믿음은 완성된 것이 아니요 시작된 것이라고, 본성대로 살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완성되어 가야 한다고 가르치더라는 겁니다. 주의 재림이 없다고 가르치는 너희 거짓 교사들아, 그 가르침에 달콤하게 속아 귀를 기울이는 너희 미혹된 성도들아, 거룩한 산에서 우리는 보았다. 거룩한 산에서 우리는 들었다. 그것을 그대로 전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날 그 거룩한 산에서 나타내 보이신 위엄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존귀와 영광을 가지고 어떻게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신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들으십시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된 이 믿음은 오늘도 자라나야 한다. 완성된 것이 아니다. 입맛대로 취향대로 말씀을 이리 빼먹고 저리 빼먹고 살아서는 안 된다. 무엇보다도 내 삶에 나타난 기적을 봐라. 뭔 기적입니까? 하늘이 열리는 기적이 기적이 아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기적이 기적이 아니요, 홍해가 갈라지는 것이 믿어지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이 믿어지고 예수께서 살아나신 것이 믿어지는 기적이 네 인생 가운데 나타났음을 보아라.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 깊이 깊이 묵상해보자. 내 본성은 예수는 까먹고 살고 내 본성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지만 본성을 날마다 말씀으로 치고 예수로 살아내보자. 그걸 훈련하는 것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오늘 노년의 이 베드로, 삼십여 년 전 그 젊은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때 나를 보았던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예수님 가랑치 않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결코 죽어서도 안 되고 맞아서도 안 되고 당신은 왕 노릇해야 됩니다 라고 떠들었던 그 젊디 젊었던 베드로를 이 늙은 베드로가 회상하며 어떤 심정으로 성도들에게 외쳤겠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나도 너희들을 포기할 수 없고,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에게 사랑으로 외친다. 내가 예전에 혼줄이 났는데 지금은 노년의 이 베드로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며칠 남지 않은 것을 깨닫고 유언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아라. 사랑하는 온누리 비전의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주님 다시 오십니다. 이거는 우리가 믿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이제 내일 모레부터 시작되는 이 사순절, 사순절 이 기간만이라도 예수님 다시 오셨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뭐라 말할까? 그때의 부끄러움이 없기 위해서 우리 한번 신앙의 그 경건의 훈련을 한번 같이 해보십시다. 그런데 수요일부터 시작되니 오늘, 내일, 모레는 실컷 한번 먹어보자. 그 전에 삼 일만이라도 실컷 놀아보자. 카니발, 날 좀 내버려 달라는 소리, 그런 소리는 마치 주님 다시 오실 것은 내가 믿겠고 믿어지니 그전, 그 전에 이 젊을 때만이라도 좀 한번 제대로 놀고 제대로 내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달라는 소리와 같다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그 젊디 젊은 베드로에게 하셨던 그 꾸지람이 있습니다. 뭐라고 꾸짖으셨나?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저 사람의 일만을 생각하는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사람의 일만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의 일은 안중에도 없이 하나님 알아서 하시는 걸 뭘 이렇게 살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십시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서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덮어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요, 하나님의 일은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슨 생각하고 살고 있는지 돌아보십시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돌아보십시다. 본성대로 살려고 하는지 아니면 본성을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아래에 내려놓고 예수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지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살아서 맞이하는 또 한 번의 사순절, 또 왔네요가 아니라 또 한 번 훈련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태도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거 잠시 내려놓고 그 힘과 에너지로 우리 주님 좋아하시는 것이 뭔지를 생각하고 주님 좋아하신 일을 한번 해보십시다. 그러나 그것이 굴레가 되어서는 안 돼요. 숙제가 되어서는 안 돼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그러한 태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한번 훈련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유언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젊디 젊은 베드로, 너는 어찌해서 사람의 일만 생각하냐? 하나님의 일은 안중에도 없냐? 꾸지람 받았던 그 모습 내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본성대로 살다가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십시오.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만 개의 입이 있어도 그거 가지고 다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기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맞이하는 사순절, 이 사순절만이라도 나를 통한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이 나를 통한 일하실 것들을 마음껏 해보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